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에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어버린 탕기 은돔벨레 선수가 온갖 이적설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토트넘 핫스퍼에 남아 경쟁하고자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어제 있었던 경기죠. 토트넘 핫스퍼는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 경기에서 삼 부 리그의 모어컴을 상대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 진출에 성공했고 사 라운드에서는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이라는 쉽지만은 않은 상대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는 결과적으로는 승리를 거뒀지만 선발 라인업에 변화를 주지 않은 후반전 칠십 분까지는 삼 부 리그 모어컴에게 일 대 영으로 지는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줬었고 그 중에서도 가장 최악의 활약을 펼친 선수는 단연 탕기 은돔벨레 선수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은돔벨레 선수는 어제 경기에서 볼경합 육 회 중 일 회 승리, 볼 소유권 상실 십 회, 찬스메이킹 영 회 등 칠십 분 동안 공을 열 번이나 잃어버렸다는 것은 말 그대로 칠 분에 한 번씩 공을 상대편에게 넘겨줬다는 얘기고, 볼경합 육 회 중 일 회 승리, 삼 부 리그 선수들한테도 거의 일 대 일에서 그냥 발렸다는 이야기가 되고 찬스메이킹 영 회, 팀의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아무런 기여를 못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야, 진짜 어떻게 삼 부 리그 강등권 팀 상대로 이런 스탯이 나올 수가 있죠. 진짜 대단한 기록입니다. 아무튼 탕기 은돔벨레 선수는 워낙에 최악의 활약을 펼쳤기 때문에 당연히 안토니오 콘테 감독에 의해 교체를 당했는데, 탕기 은돔벨레는 경기를 지고 있음에도 느기적거리면서 경기장을 떠났고 바로 터널로 빠져나가 버리면서 정말 엄청난 논란을 야기시켰는데요. 사실 어제 전해드렸던 디 아슬레틱의 찰리 에클셰어에 의하면 디 아슬레틱이 파악한 바에 따르면 탕기 은돔벨레는 이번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 핫스퍼를 떠나고 싶어한다. 선수와 가까운 소스들에 의하면 이적이 선수와 클럽에게 가장 좋을 것이라는 분위기도 있다. 은돔벨레는 지난 여름에도 팀을 떠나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한 바 있으며 토트넘은 이번 달에 그를 판매하는 데 열려있을 것이다 라면서 탕기 은돔벨레 선수가 이미 토트넘에 불만이 많으며 팀을 떠나려고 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기도 했었지만, 바로 오늘은 이브닝 스탠다드의 델 킬패트릭 기자로부터 찰리 에클셰어와는 정반대로 오히려 은돔벨레가 팀을 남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졌는데요. 사실 하루 만에 정반대의 소식이 전해져서 많은 분들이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 기자분들 간 의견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찰리 에클셰어, 댄 킬패트릭 두 사람 다 토트넘 전담 기자로서 나름대로 이름이 알려진 사람들이긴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찰리 에클셰어보다는 댄 킬패트릭의 주장이 훨씬 더 신빙성이 있고 공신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아무튼 소식 보시겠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에프에이컵 모어컴과의 경기에서 탕기 은돔벨레가 팬들의 야유를 받았고 그를 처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토트넘은 은돔벨레 판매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고 여러가지 옵션들을 열어두고 있다. 탕기 은돔벨레와 가까운 소식통은 그가 이적 시장에서 클럽을 떠나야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그는 여전히 스퍼스에 만족하고 있으며 안토니오 콘테의 팀에 합류하기 위해 싸울 것이라고 주장했다. 탕기 은돔벨레는 올리버 스킵과 교체가 되면서 홈 서포터들의 야유를 받았다. 당시 토트넘은 리그 원팀인 모어컴을 상대로 지고 있었지만 탕기 은돔벨레는 동료들의 재촉에도 교체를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걸어 나왔고 곧장 라커룸으로 내려갔다. 칠십 분 해리케인과 루카스 모우라의 교체 투입으로 경기 양상은 뒤집혔고 토트넘은 역사적인 패배를 면하며 사 라운드에서 브라이튼을 상대하게 됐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여름 올랭피크 리옹과 구단 최고액인 오천오백만 파운드의 토트넘에 입단한 은돔벨레의 판매는 쉽지 않을 전망이다. 그는 주급 이십만 파운드로 클럽에서 가장 많은 수입을 올리는 선수 중 한 명이며 이적 당시 계약한 육 년 계약이 아직 삼 년 반이나 남아있다. 라면서 탕기 은돔벨레 선수가 팀을 떠날 마음도 없으며 스퍼스 입장에서도 은돔벨레를 판매하는 일은 쉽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사실 탕기 은돔벨레가 떠나기 싫은 이유와 은돔벨레를 팔 수 없는 이유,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키는 근본적인 원인은 단연 그의 주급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현재 은돔벨레 선수는 팀의 레전드인 해리 케인, Son Heung-Min과 동등한 주급 대우를 받고 있으며 토트넘은 그를 클럽 레코드로 영입했었습니다. 사실 은돔벨레 선수가 팀에서 인정을 못 받는 선수이긴 하지만 까놓고 이야기해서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매주 삼억 원씩 입금이 되는 계약이 아직도 무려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 넘게 남아있기 때문에 정말 이만한 신의 직장이 또 있을까 싶은데요. 탕기 은돔벨레 선수가 돈만 밝히려고 축구를 하는 선수가 아닌 정말로 진심으로 자신의 커리어를 개척해 나가고 축구 선수로서 제대로 된 커리어를 쌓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자신의 주급을 깎아서라도 이적을 하겠지만 현재까지 은돔벨레 선수의 모습을 봤을 때 그럴 확률은 상당히 적어 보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